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어제 풋살하고 몸살 걸렸어요. <laughs> 지만 아주 좋습니다. 많이 많이 나와서 같이 공찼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이거예요. 같이 읽어볼게요. 가운데 큰 거 시작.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아멘. 자, 우리요, 먼저 오늘은 서론을 좀 하고 넘어갈게요. 장장 우리 3개월을 꽉 채워가지고 창세기를 마쳤어요. 우리 창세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성하도록 하나님이 세우신 그 중요한 인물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된 것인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게 되셨는지 우리 이걸 배웠어요. 오늘부터는 출애굽기, 창세기 다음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이 개개인의 구원을 넘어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공동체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됐고 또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이 모습이 우리 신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서론에서는 먼저 즐거운 성경 이야기로 좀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1장에서 2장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이스라엘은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애굽에 가게 됐어요. 요셉은 그곳에서 총리가 되었고, 그래서 많은 근동 그 지방 모든 이집트 주변 지방을 살리는 큰 업적을 이루었지만 결국 요셉과 그의 가족들이 다 죽고 나자 사람들이 그를 잊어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축복으로 아주 번성했고, 이에 위기의식을 느낀 애굽 통치자들은 그들을 탄압하기에 이르렀어요. 그때 모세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그는 애굽 왕의 명령을 따라서 이 아들을 죽이라는 명령에 따라서 강에 버려졌지만 공주가 그를 불쌍히 여겨서 양자를 삼게 됐고, 그렇게 권력자 애굽 왕의 자식으로 살게 되었죠. 그런데 그 모세는 40세에 자신의 본래 종족인 히브리 사람을 지키려다가 애굽인을 때려 죽여요. 결국 이 일이 모두 들통나서 히브리인들도 그 일을 알게 되고 바로도 그 일을 알게 돼서 모세는 광야로 도망치고 맙니다. 그래도 그곳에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가족을 이루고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며 40년의 세월을 또 보냈죠. 그리고 오늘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이 날 모세의 나이는 80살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을 읽고 오늘 주제로 들어가 볼게요.
자, 3장 1절부터 출애굽기 3장 1절부터 15절이에요. 좀 긴데 다 읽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다 가져왔습니다. 자, 같이 읽어볼게요. 1절부터 15절까지 집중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좋아요. 아주 잘 읽었어요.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자, 출애굽기 3장 2절 말씀인데요. 모세가 호렙산에서 장인의 양떼를 치다가 호렙산에 도착했을 때 뭔가 번쩍거리는 걸 본 거예요. 이 작은 가시덤불에, 그 광야 그곳에 작은 가시덤불에 불이 붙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이게 <laughs> 금방 꺼져야 되는데 계속 타고 있는 거예요. 절대로 없을 수 있는 일이죠. 양초도 다 녹으면 꺼지는데 이 지푸라기 같은 게 불 붙어서 만약에 이게 불이 붙는 건 그래도 가능한 일이에요. 혹시 번개를 맞았다든지, 뭐 사막에서는 너무 더워서 이렇게 가끔 마른 이 식물들에 불이 붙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호주에서 유칼립투스 잎에 불 붙는 것처럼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문제는 이게 금방 꺼져야 되는데 잠깐 보고 있으면 다 타서 사라져야 되는데 이게 불이 계속 타고 이 덤불이 사라지지 않는 게 이상했던 거죠. 정말 이상했던 거죠. 그래서 모세가 이걸 자세히 보러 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불꽃 가운데에서 모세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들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건져내겠다. 먼저 모세를 두 번이나 부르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우리가 상상치도 못할 방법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고요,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내려가서 직접 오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소식이 바로 그 증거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모세를 찾아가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부르고 계십니다. 항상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 같이 볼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반드시 너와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2절인데요. 이 하나님께서 직접 건져내시겠다고 하는 말씀에도, 이렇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다고 하신 말씀에도 불구하고 모세가요, 여러 번 되물어요. 출애굽기 3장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거 파란 글씨 되게 중요해요. 내가 누구이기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응답하세요. 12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모세가 오늘 말씀 제목과 같이 이렇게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3장 13절이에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요거거든요. 중요한 거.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이게 어떤 말일까요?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한번 잠깐만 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혹시 한번 대답해 볼 수 있는 사람? 좋아요. 그냥 갈게요. <laughs> 이 당시에요, 이름은 되게 중요했어요. 이름의 뜻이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이 이름이라는 건 뭐 야곱 할 때도 얘기했지만 한 사람의 정체성을 다 담은 말이었고, 또 이 이집트 문화에서, 이 다신교 문화에서 수많은 우상들이 각자 이름이 있었어요. 그 이집트 사람들이 섬기는 그 우상들은 하나의 이름이 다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 말은요, 그런 환경에 계속 자라온 모세잖아요. 40년간. 그 모세한테도 똑같았던 거예요. 하나님이 정확히 어떤 분이신지 이제 모르고 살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한테 먼저 알려달라고 하는 게 아닐까요? 하나님한테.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건 진짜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그저 그 수많은 우상들 중 하나처럼 혹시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 게 아닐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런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확실히 말씀하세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며 너희 조상 대대로 섬겨온 하나님 여호와라고, 내 이름으로 내 백성을 불러 모아서 내 말을 전하라고, 그러면 그들이 반드시 들을 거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고 하시는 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은요, 다른 어떤 것에 의해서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오직 우리에게 의지할 분이 되어주시며 모든 시작과 끝을 주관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느끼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세 번째 한번 볼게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너희를 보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전체에서 일어날 일을 예언하세요. 출애굽기 3장 9절에서 19절에서 21절 말씀이에요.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라. 아니. 아멘. 제가 저기 표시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백성이 아주 오랜 시간 애굽에서 이제 종 노예로 살게 될 거거든요. 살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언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또 우리가 한 번 더 기억해야 될 사실, 제가 여러 번 강조하는 건데요. 우리에게는 편의상 시간이라는 개념이 존재하지만 하나님께는요, 시간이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은 어차피 하나님이 처음이 되시고 마지막이 되시고 언제부터 존재하셨는지 알 수 없으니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존재하셨기에 이 세상이 생겨난 거니까. 그리고 이 안에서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과 예언은요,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이미 이루어진 일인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겠다 하면 이미 이루어진 일인 거죠. 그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애굽이 내게 얻어맞고 나서야 너희를 내보낼 것이며 너희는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모습은요, 우리가 앞으로 이어지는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계속 보게 될 거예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사실로 충분해요. 내가 누구이기에, 또 당신은 누구이시기에 내가 당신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에게 가겠습니까? 할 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러니까 우리를 먼저 모세에게처럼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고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시고 또 이렇게 너희를 구원해내겠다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중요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에서도 승리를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적용을 해봐야겠죠. 이 하나님에 대한 모세의 믿음, 모세가 가졌던 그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적용하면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 말씀을 보면, 오늘 이 출애굽기 3장까지의 이야기를 보면 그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통해서 애굽의 종되었던 삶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그에 반해서 우리는 죄의 종이 되었던 그런 삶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해요. 우리가 그것 때문에 지금 여기 있죠. 이 모두가 진짜 우리가 다 알만한 말씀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제가 이거 가져오기 싫었는데 <laughs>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구절 말고는요, 성경에 우리의 구원과, 다음 장이요, 우리 구원과 그 구원의 조건을 말해주는 그 명확한 구절이 없더라고요. 이것만큼 명확한 우리의 구원을 설명하는 구절이 없어요. 조건, 믿는 자마다 구원에 대한 거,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구절만 한 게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가져온 거예요. 이 말씀에 따르면요, 성경에 따르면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이 우리 삶의 가장 큰 문제, 우리 삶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게 구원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거를 좀 해봐야겠는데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걸까요? 아니, 내가 믿는지 안 믿는지 정확하게 나도 나를 잘 모르겠는데, 내 마음도 잘 모르겠는데 도대체 어떻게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걸까? 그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하려고 해요. 우리 여러분은요, 믿음을 얻거나 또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교회에 일단 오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또 열심히 봉사하기도 하고요. 매일 밥 때마다 기도하기도 하고 또 나가서 전도를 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은요, 정말 목숨을 걸고 이걸 지키기도 하세요. 이런 것들이 우리 믿음을 지키는 또는 우리 믿음을 증명하는 완전한 방법일까요? 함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학교에서 수업을 듣다가 좀 충격적인 한마디를 들었어요. 혹시 믿음의 반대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의심? 또. 그냥 웅성웅성 해봐. 의심, 불신. 아, 좋아. 제가 적은 거 안에 있어요. 자, 불신, 의심? 아니에요. <laughs> 교수님이 답하시기를 믿음의 반대는 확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철학 교수님이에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여기서 핀이 딱 꽂혔어요. 이걸 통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방법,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는 방법은요, 끊임없이 자기 믿음을 의심하는 거예요. 네. 믿음의 반대가 의심이 아니에요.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끝까지 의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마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험한 건요, 내가 아주 잘 믿는 사람이라고 확신하는 순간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반대가 확신인 거예요.
교회가 풍비박산 나는 순간이 바로 이런 때거든요. 제가 예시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아, 내가 이렇게 잘 믿는데 나는 예수님을 너무 잘 믿어가지고 교회에서 이렇게 봉사도 열심히 하고 또 헌금도 많이 하고 밖에서도 기독교인이라고 이미지 지키면서 내가 불편하게 사는데, 아, 내가 교회에서 이런 것도 못해? 아니, 교회 안에서 좀 내 목소리 내 맘대로 크게 내면 안 되는 거야? 아니, 교회 일도 제대로 돼야 될 거 아니야. 제 얘기기도 합니다. 이런 일을 경고하듯이 이런 일을 경고하는 성경 구절이 아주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빌립보서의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3장 12절에서 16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요즘 좀 글씨 작죠? 읽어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그 뒤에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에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바울이라는 사람, 이 말 지금 하고 있는 이 사람이요, 엄청난 사람이에요. 이 신약 성경에서 갈라디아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고린도 전후서, 로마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빌립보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이거 다를 이 사람이 썼다고 알려지고 있어요. 이 중에서 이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서 있잖아요. 작성 시기가 이 13권의 책들 중에서 뒤에서 네 번째예요. 이미 한 9권 정도의 성경을 쓰고 그것이 하나님께 인정받아서 이렇게 성경으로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내용을 방금 읽은 거 조금 말이 어렵게 돼 있는데 제가 한번 풀어봤어요. 바울의 말이에요. 나는 아직도 예수님을 잡지 못했다. 여태까지 해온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그저 예수님이 나를 잡으셨다는 그 사실을 잡기 위해서 달려간다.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신앙이 어디에 이르렀든지 하던 대로 계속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이것처럼요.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그거예요. 우리가 그게 되게 어려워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게 쓸데없이 말이 어려운데 예수님이 나를 먼저 잡으셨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바울은요, 아직도 못 잡고 예수님을 계속 따라 달려가고 있다고 말을 해요.
이 바울도요. 그렇기에 우리는요, 계속 내 믿음을 의심하고 확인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울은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출애굽기에서 모세도 하나님께 이렇게 묻죠. 내가 누구이기에, 당신이 누구이시기에 내가 갈 수 있느냐고 묻고 있죠. 이렇게 의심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우리가 의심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의심하는 가운데에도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 복음을 의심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도마에게 하신 말씀이거든요. 요한복음 20장 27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요, 예수님은 자기 모든 걸 내어주세요. 차라리 부활한 내 몸에 구멍난 곳들에 네 손가락을 넣어보고서라도 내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거라, 믿게 되어라 라고 해소시켜 주시는 분이에요. 그렇기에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의심해도 괜찮은 거예요. 내 믿음의 상태를, 아, 나 지금 괜찮은가? 나는 예수님을 과연 제대로 믿고 있을까? 제대로 알고 있을까? 라고 끊임없이 의심해도 괜찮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끝없이 의심하는 중에요, 우리에게 이미 찾아오신 예수님, 이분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만나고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예배를 통해서 또 설교 말씀을 통해서 다시 선포되는 그분을 만나는 체험이 항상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에 꼭 필요한 것, 우리 믿음을 지키기 위해 꼭 필요한 것, 우리 삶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그 믿음의 모습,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요, 계속해서 우리 믿음을 의심하면서 이걸 조금 더 믿어보기 위해서 말씀을 더 보고 또 자꾸 기도하려고 하고 또 예배하러 나오는 거예요.
모세처럼 끊임없이 다시 묻고요. 바울처럼 끝없이 달려가고요. 도마처럼 손가락도 넣어보는, 그렇게 내 믿음에 대한 의심을 멈추지 않는 신앙생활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의 의심을 통해서, 내 믿음의 의심을 통해서 정말 그곳에서도 우리를 찾아와셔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라, 여호와라, 너와 반드시 함께하리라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고등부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요, 이 푯대를 향하여 라는 찬양 함께 하면서 결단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아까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저 우리를 예수님께서 먼저 잡으셨다는 그 사실을 통해서, 그 사실을 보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내가 도대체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되지? 내 믿음은 언제 지나서 성숙해지고 과연 나는 언제 이 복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거지? 우리 이미 누리고 있어요. 우리 이미 받았고 예수님 이미 오셨어요. 근데 이곳에서 더 체험하고 이걸 더 확실하게 하면서 갈 수 있는 거 확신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확신하는 순간 무너진다는 거예요. 아, 나 너무 잘 믿어. 나 예수님 확실히 알았어. 하는 순간 우리가 무너져요. 그게 우리 나약함이고 우리 연약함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삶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우리의 삶에는 끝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는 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작이 존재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걸 모두 주관하시는 분이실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이 끝날 때까지 의심을 멈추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에 있어서. 우리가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그런 삶이 되기를 결단하면서 말씀 읽는 것과 기도하는 것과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가 이것을 계속 의심하는 방법, 아주 대표적인 방법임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